뭐 깨뜨리려고 해서 깨뜨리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우선 도시개발을 하는데 굉장히 무분별하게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오늘날의 강남, 이거 옛날에 영동이라고 불렸죠. 이거 뭐 초대형 도시개발 사업이었는데요. 이 전부 구역정리 방식으로 했습니다. 아마 전 세계 구역정리 사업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초대형, 유례가 없는 초대형 구역정리 사업을 밀어붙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어떤 목적으로 <laughs> 했느냐 하면, 물론 뭐 서울의 인구 집중 문제를 해결하고 뭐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건전한 이유도 있었지만, 사실은 그 내면을 보니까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는데 부지를 마련해야 되겠다. 이 경부고속도로 부지, 오늘날 한남대교 남단에서 양재까지 그 부지를 확보해야 되겠다. 이런 목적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정치 자금을 마련하려고 그 당시 정권이 강남에서 토지 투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목적 때문에 그런 초대형 도시개발 사업이 시행이 됐던 겁니다. 이거는 그 당시 서울시 도시계획 기획관리관 도시계획국장을 역임했던 손정목이라는 분이 서울 도시계획 이야기라고 하는 책에 소상하게 그 스토리를 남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뭐 드라마로, 다큐멘터리로도 나왔고요, 책으로도 나왔고요, 영화로 강남 1970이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또 황석영 씨가 쓴 강남몽에도 나옵니다. 황석영 씨 소설은 사실 이름을 빼고는 90% 이상이 진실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주 소상하게 재미있게 그렇게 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한강 주변에서 공유수면 매립 사업이라고 하는 한강 개발 사업을 펼칩니다. 이거는 1960년대 말에 김현옥이라고 하는, 그 당시 서울시장은 대통령이 임명을 했죠. 김현옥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취미가 뭐냐 하면 뭐 이렇게 뭘 건설을 잘해요. 특히 도로 건설을 잘하는데 해가지고는 대통령을 모셔요. 그래가지고 테이프 탁 해놓고 제1번으로 대통령이 달리게 하고는 그 다음 달리고 난 다음에 내려서 잘했어, 요거 듣는 게 그 사람의 참 살아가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막 도로 뚫고 뭐 난리를 피웠는데요. 강변도로라고 하는 걸 한번 건설을 했어요. 그것도 이제 그런 목적으로 건설을 했는데, 이걸 해놓고 보니까 강변도로는 도로 기능도 하지만 제방 기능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연 제방하고 강변 새로 생긴 제방 사이에 움푹 패인 땅이 생긴 겁니다. 어라? 이걸 메꾸면 야, 이거 괜찮네 해가지고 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강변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정비가 돼 있죠. 정비를 했다고 여러분 좋게 <laughs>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도로를 건설하면서 생긴 엄청난 공유 수면이 메꾸어졌습니다. 메꾸어지고 그 면적이 상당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아파트 단지를 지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반포, 압구정동, 잠실, 동부 이촌동 전부 그렇게 지어진 겁니다. 아파트 건설을 위한 집단 택지가 이 공유수면 매립 사업에서 마련됐고요. 그러면서 이 공유수면 매립 허가를 받은 자들은 뭐 엄청난 이익을 얻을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공유수면 매립 허가를 둘러싸고 그야말로 치열한 경쟁, 뭐 이건 거의 복마전 그 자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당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다 이 사업에 뛰어드는 그런 사업이었습니다. 근데 이 공유수면 매립 사업에 의해서 결국 한강 연안이 전부 아파트 단지로 채워집니다. 그 외에 뭐 이제 1970년대 중반부터 강남 개발 촉진 정책을 벌이고요. 또 거기서 더 나아가서 국가가 지금 뭐 LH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주택공사를 시켜가지고 뭐 잠실, 뭐 반포, 뭐 그죠, 도곡동, 뭐 이런 곳에서 그야말로 초대형 단지를 건설하면서 150일 만에, 180일 만에 건설한다. 이런 뭐 대단한 작전을 펼쳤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야말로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에 그 언저리에 땅이라도 사두면 뭐 막대한 불로소득이 생기고요. 이것과 관련한 정보를 미리 입수한 사람들은 뭐 몰려가서 그런 땅을 사고 그야말로 그 정보를 활용해서 엄청난 부를 얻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소수의 민첩한 자들이나 권력자들이 땅 투기를 해서 돈을 엄청 버네? 옆에 있던 보통 사람들이 나는 왜 못해? 또 뛰어듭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점 국민들 중 다수가 토지 투기, 부동산 투기에 눈을 뜨게 되고 열심히 땀을 흘리고 돈을 벌고 저축해서 자기 집을 마련하고 자식을 공부시키고 하던 그 전통이 다 사라져버리고 국민들의 마음이 부동산 불로소득에 대한 탐욕으로 점점 채워지게 됩니다. 저는 이걸 가지고 부동산 공화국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무분별한 도시개발의 결과는 뭐냐? 아파트 공화국이 들어섰고요. 강남이 뭡니까? 교육과 부동산으로 세워진 스카이 캐슬입니다. 스카이 캐슬.
두 번째, 부동산 불패 신화가 형성됩니다. 역시 부를 축적하려면 부동산이야. 그거를 안 믿는 한국 국민이 있겠습니까? 네. 그리고 산업 구조가 토건국가의 특징을 띠게 됩니다. 토건국가라고 하는 것은 전체 산업 가운데 건설업의 비중이 기형적으로 큰 그런 현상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토건업을 하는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경제정책, 부동산 정책에 굉장히 강한 영향을 미치고요. 그런데 그렇게 영향을 미쳐놓고 잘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체질이 취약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단기간에 뭐 동대문 저쪽에서 뭐 벽돌 찍어내고 하던 사람이 재벌급 건설회사 주인이 됐다가 또 한 10년이 지나면 그냥 부도내고 몰락했다가 IMF 경제위기 때 우리 한국의 건설회사 가운데 단 한 개도 남기지 않고 다 몰락했어요. 다 부도났어요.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토건국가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힌 인물들이 양산됩니다. 그 인물의 대표가 누군지 아실 겁니다. 그죠? 이 사람은 30대 현대건설 사장을 하고 자기가 다 봤어요. 예? 이 토건업이 얼마나 이게 유리한 건지 다 봤고요. 실제로 정주영 회장한테 아파트 사업에 뛰어들라고 꼬시고 밀어붙이고 이렇게 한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은 대통령이 되고는 저 4대강 사업을 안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뼛속 깊이 이 토건국가 이데올로기를 갖고 있던 분이에요. 그리고 사회 전체가 지대추구 사회가 되어버립니다. 그런 사람만이 아니라 그런 뭐 대통령, 그 주변의 인물들, 지금 상황도 얘기하고 싶지만 뭐 하여간 이 선거법이 뭐 난 잘 모르겠어요. 뭐 <laughs> 뭔 말을 할 수가 없어. 하여간 그런 인물들이 배출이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사람들만이 아니고 국민들 다수가 그거를 부러워하고요. 뭐 욕도 하지만 부러워하고요. 스스로 뛰어들고요. 그래서 국민 다수가 땀 흘리고 모험을 하고 저축을 하고 절제를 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투기를 해서 단번에 엄청난 부를 얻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아주 몹쓸 탐욕의 땅으로 변질됐다, 우리 사회가. 그렇게 건강했던 사회가. 뭐 저도 그런 감탄사를 많이 씁니다만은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 좋거나 뭐 놀래거나 뭐 이럴 때 대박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런 감탄사를 쓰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부동산 공화국의 문을 열어젖혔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정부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세웠겠죠. 막 투기가 일어나고 이러면 이제 자기들도 겁이 나니까 투기 억제 정책을 펼쳤다가 또 투기 억제 정책을 펼치면 금방 또 약효가 들어요. 그래서 또 부동산 시장이 좀 침체하려고 그래요. 근데 부동산 시장이 침체하면 이게 거시경제하고 연결이 돼 있고 성장률이 떨어진다 싶으니까 또 뭐 갑자기 기조를 바꿔가지고 또 부양책을 쓰고요. 이걸 저는 그동안에는 냉온탕식 이렇게 썼는데 이게 냉온탕이 아니고 냉열탕식이다 이렇게 <laughs> 바꿔 부르고 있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정책을 펼쳤어요. 그리고 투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하는가 뭐 별로 한 정부가 없고요. 전부 투기가 일어나서 돈 벌 수 있는 사람 다 벌고 난 다음에 사후 약방문식으로 정책을 펼치는 그런 식으로 대처했습니다. 그리고 투기가 일어나는 데는 역시 부동산을 가지고 있고 부동산을 매매하고 이걸 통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불로소득을 얻을 수 있다, 이 사실이 있는데요. 이거를 건드린 정부가 별로 없어요. 아주 없었던 건 아니고요. 별로 없어요. 그리고 주거복지 정책 등한히 합니다. 주거복지 정책은 뭐 김대중 정부에 들어와서 이제 뭐 본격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가 좀 본격적으로 하다가 그걸 완전히 후퇴시킨 것이 이명박 정부.